네, 원영 TV 스트레이트 먼저 캐나다 소식도 전해드립니다. 새해 캐나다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방역대책으로 전국민 봉쇄령이 시행 중인데요. 그런데도 정치인들의 해외여행 사례가 속속 드러나면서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CBC 같은 주요 국내 언론에 따르면 지난해 성탄절 등의 연휴를 전후해서 다수 여야 정치인이 해외여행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여행 자제령이 무색해졌는데요. 여기에는 여야를 막론하고 연방 및 주의회 의원들이 포함돼서 지도부의 대국민 사과와 그리고 장관직을 포함한 고위 공무원들의 사퇴가 무더기로 이어졌습니다. 여행 지역은 주로 미국 도시들과 하와이 그리고 멕시코, 카리브해 휴양지 다양했는데요. 해당 정치인들이 둘러댄 사유도 그만큼이나 다양합니다. 휴가 다녀왔습니다. 친인척 방문을 했습니다. 재산 관리를 하러 갔다 왔습니다. 각양각색이었습니다. 이 연방의회에서는 자유당 정부의 국제개발부 장관인 캐멀 캐라 하원 의원이 자신의 삼촌의 장례식을 위해서 미국 시애틀을 방문하고 지난달 말에 귀국한 것으로 드러났고요. 또 사미어 주버 의원이 장인 병문안차 미국 델라웨어로 출국했다가 지난달 31일 돌아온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이들 외에도 지난해 6월부터 9월 사이에 멕시코와 아일랜드 등을 여행한 3명을 포함해서 여행 자제령을 어기고 출국한 소속 의원들이 현재 모두 5명이라고 자유당 지도부는 밝혔습니다. 여당 보수당의 경우에도 데이비드 스위트 하원 의원이 부동산 관리를 겸해서 휴가 여행을 다녀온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하원 윤리위원회 위원장직을 곧바로 사퇴했습니다. 또 론 리퍼트 의원도 지난해 3월 이후에 미국의 캘리포니아주 주택 처분을 목적으로 출국했다가 벌써 두 차례나 출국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들의 문제 출국이 자제령 대상인 비필수 여행이 아니었고 코로나19 검사 등 관련 규칙을 지켰다고 해명했지만 궁색한 것으로 비친다고 지역 언론들이 일제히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또 좌파 성향의 신민주당 NDP의 니키 애슈턴 의원은 지난해 말에 병상의 할머니를 찾아서 그리스를 갔다 왔다. 그렇게 실토를 했습니다. 애슈턴 의원은 자신의 출국 사실을 당 지도부에 사전에 고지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나서 지난 1일 당 예비내각 각료직에서 물러나게 됐습니다. 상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수당 원내대표인 돈 플래드 의원이 멕시코로 성탄절 휴가여행을 다녀와서 정부 방역 지침을 정면으로 위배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주의회 경우에도 난리가 아니네요. 알버타주 여당 의원 7명의 연말 해외여행이 무더기로 적발이 돼서 정부 및 의회 직책에서 일제히 모두 사퇴했습니다. 이들 중에 하와이를 다녀온 트레이시 앨러드 주 내무장관, 그리고 함께 제이슨 케니 주총리의 비서실장으로 영국에 갔던 제이미 허커베 의원 등 주의회 거물들이 포함이 됐습니다. 다른 주의원들의 방문지도 하와이, 애리조나, 라스베이거스, 그리고 멕시코 휴양지 등으로 드러났습니다. 참 잘들 놀러 다녔습니다. 이에 앞서서 온타리오주 재무장관인 로드 필립스 주의원은 카리브해 휴양지에 머물다가 행적이 공개돼서 지난주 장관직을 사퇴하는 곤욕을 치르기도 했죠. 어느 나라나 정치한다는 사람들은 조금 눈에 뭔가가 가려지는 것 같습니다. 네 글자로 말하면 안하무인이라고나 할까요? 자신들이 높은 자리에 있게 되면은 좀 애지간한 것들은 나는 해도 된다 이렇게 착각들을 하고 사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요, 그러나 이 캐나다의 정부 고위 각료들이라는 사람들, 의원이라는 사람들, 이번에 해외여행 갔다가 무더기로 사퇴한 사람들 많습니다. 한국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정치하는 사람 행태가. 그런데 여기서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점 하나를 우리는 간과할 수가 없습니다. 자유당 정부가 밝혔다. 자유당이 밝혔다. 신민당이 적발해서 밝혔다. 자기 당, 자기 정부의 중직자들의 일탈을 자체적으로 찾아내서 발표하고 사임시켰다는 얘기입니다. 여과하거나 예외 없이 처벌했다는 것이죠. 자체적으로 적발해서 말이죠. 가장 중요한 게 이건데. 국민의 지탄을 받아도 내로남불로 일관하는 한국의 정치계, 정치인들과는 전혀 다르다는 얘기죠. 자기 당 소속이지만 또 자기 내각의 장관이지만 국민 눈에 벗어나는 일을 했을 때는 그야말로 가차없이 자리에서 물러나게 하는 것, 스스로 경찰이나 검찰이 찾아낸 게 아니라 스스로들 찾아내서 말이죠. 그래서 아직은 한 수 위에 깨끗한 정치가 이곳 정치인가 아닌가. 한국 정치계도 이런 것 좀 배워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싸기 좀 그만하시고 말이죠. 네, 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19 재확산으로 경제활동이 크게 위축이 되면서 지난달 캐나다 일자리 수가 8개월 만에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 연방통계청이 발표한 월별 고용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12월 비농업 부문을 제외한 민간 사업체에서 6만 3천 개의 일자리가 사라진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캐나다가 지난 일자리 감소세를 기록한 것은 코로나19 확산으로 전국적인 봉쇄 조치가 시행됐던 지난해 4월 이후에 8개월 만에 처음인 것으로 집계가 됐네요. 또 이 수치는 블룸버그 통신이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보다 2배나 빠르게 그리고 높게 나타났습니다. 5월을 시작으로 여름까지 건조한 회복세를 보였던 이 캐나다 노동시장이 가을 이후에 회복 동력을 잃었다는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특히 통계청은 지난 12월에 일자리 창출은 주로 시간제, 그러니까 파트타임, 파트타임 고용의 상승에 뒤처져 있던 정규직, 풀타임 집중돼 있다 이렇게 진단해주고 있습니다. 이에 따르면 정규직 일자리 수는 지난달 6,500개가 늘어났지만 시간제 일자리 수가 99,000개가 줄어서 전체 증가율을 상쇄시켰습니다. 결과적으로 12월에 발생한 모든 일자리 손실은 서비스 업종에서 두드렸다 그런 분석인데요. 이 중에 요식 및 숙박업은 지난달에 56,000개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또 미용실, 세탁 서비스 등 공중보건조치 영향을 받은 서비스 업종들도 일자리가 30,800개나 감소했습니다. 문화 그리고 레크리에이션 업종 역시 18,800개 상당수 일자리가 감소가 됐네요. 반면에 상품 생산 부문 제조업체의 경우에는 지난달 13,000개 일자리가 추가가 됐고요. 제조업 부문은 온타리오 증가에 힘입어서 총 12월에 15,000개 일자리를 새로 얻어냈습니다. 이 같은 결과에 대해서 경제학자들은요, 온타리오와 퀘벡과 같은 최대주에서 12월에 엄격한 봉쇄 조치를 내린 영향이 컸던 것으로 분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한편 통계청은 앞으로도 많은 주에서 추가적인 봉쇄 정치가 시행될 것으로 보여지고 그에 따라서 이런 추세가 1월의 노동력 시장 결과에도 반영될 가능성이 높다. 다시 말하면 1월 달에도 각 주의 봉쇄 정책에 따라서 노동시장은 12월에 이어서 계속 위축될 수도 있다. 암울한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일자리 보고서는 캐나다 중앙은행의 통화정책을 더 완화하라는 압력으로 작용할 수도 있다고 경제 전문가들은 평가를 해주고 있습니다. 경제봉쇄 정책이 강화되고 있는 것은 역시 코로나19 확산 조치 때문인데요. 코로나19 확산, 이 스피드가 좀 줄어야 경제 조치가, 봉쇄 정책이 조금 풀어질 거고요. 그렇게 돼야 경제가 좀 원활하게 순환이 되겠죠. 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백신 접종하고 있지만, 그리고 방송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개인 방역 수칙 좀 고통스러워도 꾸준히 잘 지켜주시는 게 타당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 경제도 곧 피어질 것 같다는 얘기입니다. 요즘 한국에서 BTJ 열방센터라는 곳에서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 이 사람들이 또 검사도 제대로 받지 않고 여기저기 도망을 다닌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요. 이 BTJ 방역 확장과 더불어서 지금 떠오르고 있는 얘기가 음모론, 세계적인 음모론, 큐어논 얘기가 아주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오늘 20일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퇴임을 앞두고 음모론 집단인 큐어논에 지금 관심이 쏠리고 있다는 얘기를 전해드리고 싶은데요. 큐어논이 2017년 트럼프 대통령 집권 뒤에 세를 급속히 불리고 대중의 영향력을 확대하다가 지난 6일에는 결국 초유의 연방의사당 점거를 주도한다, 이런 것까지 일이 터져나왔죠. 큐어논이 뭐냐면 지난 2017년 말에 극우 성향의 온라인 게시판 4chan에서 Q라고 하는 인물이 퍼뜨리기 시작한 음모론, 그리고 그 음모론을 따르는 추종자를 감싸잡아 말하는 얘기입니다. 이들의 주장에 따르면 미국은요, 아동 성매매를 일삼는 소아 성애자들, 그리고 사탄 숭배자들이 지금 지배하고 있다. 여기에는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장관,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회장, 그리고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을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큐어넌은 비밀 관료 집단인 deep state라는 조직이 나라를 통제하고 트럼프는 이에 맞서서 미국을 구원하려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특히 신종 코로나 감염증이 조작된 것이고 백신이 쓸모없고 이 백신 맞으면 그들의 노예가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11월 3일 미국 대선 이후 이들은 이 deep state나 민주당이 선거를 조작했다는 주장을 계속해오고 있죠. 뉴욕타임스가 취임 뒤 지난해 2019년 10월 15일까지 트럼프의 트윗을 분석해본 결과가 나온 게 있죠. 145개 음모론 추정 계정을 리트윗했습니다. 트럼프의 동조를 통해 큐어넌의 음모론이 소셜미디어 변두리에서 보수 정치계 중앙으로 뛰어올라왔고요. 트럼프의 열성 지지자 사이에서 뿌리내리게 됐다는 것이 NYT의 분석입니다. NYT 칼럼니스트 피아트 만주는 이와 관련해서요. 큐어넌은 이미 길들이기에는 너무 커졌다. 그 영향력이 오는 1월 20일 바이든 취임 때 갑자기 사라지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1월 20일 정오 바이든 취임식 때 이 큐어넌들이 도대체 무슨 일을 저지를지 모르는 우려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한국에서는 500명이 넘는 코로나19 집단 감염이 발생한 BTJ 열방센터 방문자 일부가 방역당국의 검사 요구에 불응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들이 코로나 관련 음모론과 관련이 있다는 의혹이 그리고 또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바른미디어라는 곳이 있네요. 기독교계의 아마 감시센터인 것 같습니다. 이런 바른미디어라는 곳에 조믿음 목사라는 분이 계신데 이 조 목사가 코로나19는 전 세계를 단일 정부로 만들어 통제하려는 특정 세력이 만들었다는 것이 이 BTJ 열방센터를 운영하는 국제선교단체의 주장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조 목사는 이 사람들은 특정 세력이 세계 인구수를 조절하고 통제하기 위해서 백신을 주입해서 DNA를 조작하려 한다. 이렇게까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의 주장에 감명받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러니까 몇백 명씩 모여서 예배를 드리겠죠. 그렇지만 이 사람들의 주장을 정신 나간 사람들의 소리라고 일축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거는요, 도대체 세계 선교를 한다는 숭고한 책임감을 느낀다는 사람들이 자기 국가의 방역 안전도 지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자기 국민의 안전과 건강과 생명을 시덥지 않게 여기는 사람들이, 그리고 마구잡이로 국가 지침을 어기고 수천 명씩 모여들던 사람들이 일이 터지니까 검사를 받지 않으려고 이리저리 도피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무슨 선교며 무슨 복음 전파입니까?
하나님께서 결코 기뻐하지 않으실 일들이 오늘도 예서제서 무더기로 무턱대고 저질러지고 있는 세태가 안타깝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같은 죄인들을 살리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데, 그리고 땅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사명을 주셨다고 하는데 그 사명을 좀 제대로 지키더라도 좀 제대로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나라법 또 인간의 법도 지켜야 될 법 아니겠습니까? 그 법은 무시하면서 선교를 하네. 선교도 좋고 다 좋은데요. 나라법부터 지키는 ABC를 좀 지키는 그런 법을 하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죄인을 살리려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잠깐 찬양하면서 시간 마치고자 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was lost, but saved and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주 찬양하리라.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는 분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만 하십시오. 오원영 TV 스트레이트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